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 컨디션이 좋아서 오늘 같이 시장을 나왔습니다.
네, 제가 이 목공풀을 <laughs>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제 성경 커버 리폼을 할 때 이게 꼭 필요해요.
만들기 장인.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 아무도 없는 시장 길을 아, 우리 아들하고 이렇게 데이트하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예, 이제 밥맛이 좀 나서 꼬마김밥도 사고요. 만둣국도 먹고 싶고, 그런데 또 막상 먹으려 그러면 또 안 넘어가요.
항암 중이셔서 <laughs> 이게 up down이 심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요즘에는 어, 우리 인우가 아침마다 감자국을 끓여주거든요. 그게 한 그릇 다 먹었어요.
음.
감자국이 왜 이렇게 땡기죠?
아, 오늘 마실 나오는 이 장면을 다 담았으면 좋겠는데 배터리가 지금 칠 퍼센트여서 대충 찍다가
예, 예. 오늘 찰옥수수 꼭 사야 돼. 찰옥수수.
그래요. 다음날 아침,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어요. 네, 오늘 아침은 감자국과 토달복. 일어나자마자 찍어서 머리 상태가 <laughs> 리얼리티를 추구하는 방송이라고 좋게 봐주세요. 작년 유튜브 영상들 보시면 제가 요리를 잘 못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도 라면부터 김치볶음 하나씩 정복하다가 한국에서 요리를 많이 하다 보니 토달복은 장인이 되었고 감자국도 슬슬 마스터하게 됐습니다. 요리를 해드리면 부모님께서 잘 드시니 메뉴 하나씩 하나씩 익혀가는 재미가 있어요. 토마토가 건강에 좋고 저렴하기도 하여 제가 만드는 요리에는 대부분 토마토를 넣습니다. 저도 좋아하고 어머니도 좋아하는 재료이기도 하고요. 떡볶이에도 토마토를 넣고 가끔 국에도 토마토를 넣다 보니 모든 요리에 토마토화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이건 일반 올리고당이 아니라 팜슈거 프락토 올리고당입니다. 당은 안 높이면서 건강한 단맛을 내는 올리고당이래요. 동생과 매제가 꼼꼼하게 챙겨준 식재료입니다.
토달복을 하면서 감자국 물 조절을 하는 멀티태스킹 장인 까로나. 한 손에는 카메라를 들고 한 손에는 뒤집개를 집었으니 쓰리 멀티태스킹이에요.
아빠 국에다 참치액 넣어봤어.
네, 참치액이 좋더라고요. 딱 한 숟갈만 넣으면 돼요. 토달복 완성. 생긴 건 별로지만 맛은 끝내준답니다. 감자국도 아주 간단한 레시피로 끓여요. 멸치 국물 우려내고 재료 넣고 참치액 한 스푼. 쓰레기 버리러 가시죠. 배회 충동 증상이 있는 치매를 앓고 있는 아버지와 함께 살기 때문에 저희 집에는 잠금 장치가 복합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행히 지난 오월 실종 사건 이후로 아버지께서 혼자 집을 나가거나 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좀 싱겁네. 어떤가요, 여러분? 맛있어 보이나요? 어때요?
제 입에 딱 맞아요. 진짜 심심하고요.
감자를 푹 삶아서 딱딱하지 않게.
감자 스프 같아요.
음, 일부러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좋아.
배회 감지기. 요즘에는 어색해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이제 다 습관이 되셨어.
네.
지금.
어때요? 음.
네.
그래? 학교 가기 삼십 분 전.
벌써 교복을 입고 계십니다. <laughs>
가서 운동하고 식사 잘하고 오세요. 음. 어르신 유치원이라고도 하죠. 아버지는 주간보호센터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다니시며 그곳에서 다양한 체육활동, 인지 강화 활동을 하시며 낮 시간을 잘 보내고 계세요. 장기 요양 등급을 받은 노인들이 이용할 수 있는 매우 좋은 복지시설입니다. 잠시 후 어머니와 함께 간단히 장을 보러 시장에 나갑니다. 매미 소리가 어마어마해요. 이 나이에 이런 거 들고 다니는 사람은 나밖에 없을 거예요. <laughs>
쪽에.
이거 진짜 편해요.
그렇지, 지금 이거 안 들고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
안 들고 다녀요, 다. <laughs> 노인들 전용이에요.
아니다. 이렇게 걸어, 아우, 진짜 얘네들 때 말을 못하겠네.
매미 소리 어마어마하다. 아빠 센터 도착했다고 알림 왔어요.
어, 잘 됐네.
음. 아버지가 센터 다니시니까 한가치죠, 이제.
그러니까. 일로 가면 백십동 아닌가?
백십칠이 관리사무소.
백십칠이었어?
네. 아, 백칠인가? 백칠.
방학숙제다.
그러니까 진주 오면 원정 곤충 채집. <laughs> 비행기 타고.
산책하는데 매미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나는 이제 죽은 줄 알고 발로 이렇게 찼더니 살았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laughs> 진주 원충채집 매미로 해줄까 그런 생각이 나.
아, 오, 오, 옆에 있어, 바로 옆에.
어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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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알아들었나 봐요. 빨리 찍어보세요.
오, 바로 옆에 있었어, 매미가.
걔 잡아서 곤충채집 하면 안 돼요? 동물학대.
시장에서는 장보기에 집중하느라 영상을 못 찍었네요. 그날 밤. 원래 집에서 번거지 안 쓰시는데 영상에 나오신다고 모자를 쓰셨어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일곱 시 반에 가정 예배를 드리고 제가 여기 시간 아홉 시, 캄보디아 시간 일곱 시에는 진주 영어 과외 화상 수업을 해요. 어머니는 밤마다 이렇게 열심히 작업을 하십니다. 항암 치료 받는 기간 동안 컨디션이 다운되는 날은 쉬시지만 이렇게 좋으신 날은 계속해서 퀼트 작업을 하세요.
이게 이제 성경책이 이렇게 겉장이 낡으면은 제가 이렇게 리폼을 해드려요.
네. 와.
네.
음. 돈을 받고 해드리는 게 아니고 이건 봉사로 어머니께서 해주시는 거예요.
네네네. 네, 그래서 제가 이게 취미예요. 이렇게 하면 칠, 팔 년은 더 쓸 수 있지 않겠어요?
고생이 많으십니다. 성경책 리폼 말고도 퀼트 작품이 더 있거든요.
아, 네.
엄마가 환자라고 계속 쉬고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캄보디아에서부터 해오셨던 취미생활 계속 하시는데 이건 뭐 만드는 거예요?
아, 이거 방석이에요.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방석이? 완전 고급이다.
<laughs> 유튜브 보고 그냥 따라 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동전 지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어.
십 원짜리 <laughs> 동전 모으고 있어요.
좋아요, 좋아요.
네, 네.
그리고 인형도 <laughs> 만드십니다.
네, 네.
제가 좋아하는 닥스훈 요 림프 인형하고 형제예요.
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슬렁슬렁 하세요.
네.
나는 자연인이다를 보시는 아버지.
아유.
언제 한번 까로나 티비에서도 자연인이다 비슷한 거 한번 찍어볼까요? 엄마 많이 좋아지면. 작업을 하시는 것도 대단한데 저는 이게 더 대단해요. 엄마의 응용력. 이거 무엇입니까 도대체? <laughs>
<laughs> 아, 이게요. 이게 지금 파워뱅크에다가 이제 램프를 끼우고 이제 조명을 하는 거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또 더우니까 바람 선풍기도 이렇게 같이 쓰러지니까 그냥 컵에다 이렇게 꽂는 거예요.
어... 뭔가 창의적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조악해 보여요.
<laughs>
<laughs> 그래도 공간을 조금 쓰니까 좋습니다.
아, 집중 조명. 네.
퀼트 작업을 하면서 무슨 생각을 하세요?
아무 생각이 없는데요. <laughs> 이거 하면은 시간이 빨리 가고, 그 다음에 사람이 세상 일이라는 건 내 맘대로 안 되잖아요.
음.
근데 이것만 내 맘대로 돼요.
어.
거기에서 좀 이렇게 뭐 성취감이라 그럴까?
음.
네.
이랬던 성경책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네.
음.
누구든지 원하시면 다 해드릴게요.
오! <laughs>
정말이에요. 제가 이거 성경하고, 어, 하여튼 좋은 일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요, 그래.
저희 영상 보고 긍정의 에너지를 많이 얻고 간다고 하시는 분도 있으세요. 네. 어, 나름 조금 힘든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항상 좋아하시는 걸 찾아 하시면서 네, 이렇게 지내는 모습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드렸습니다.
네. 네. 아, 그럼 제가 한, 한마디 더 해도 돼요?
네.
사실 뭐 앞, 그러니까 남편은 <laughs> 치매고 또 저는 또 암에 걸렸고, 이게 세상적으로 보면 이렇게 우환이 겹쳤다, 저 집은 왜 저럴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희는 그 이제 비극을 희극으로 만들려는 의지가 있어요.
네.
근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머리가 없으니까 <laughs> 시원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남편은 진짜 그 치매라는 병에 걸리긴 했지만 몸도 건강해요 지금.
음.
그래서 오늘 그 주간복지센터에서 네, 이렇게 정리정돈을 굉장히 잘하거든요.
음, 비닐 정리.
우리 남편은 굉장히 강박적으로 정리정돈을 해요.
음. 네, 여기서도 계속 각 잡고 다니세요.
네, 네.
예.
<laughs> 그러니까 그냥 장점만 살려서, 예, 장점만 살려서 그거 보면서 그냥 즐거워하는 거예요. 예.
네, 제가 계속해서 평생 동안 엄마한테 많이 배워요.
그냥 웃으면 되는 거죠, 뭐. 응? 그래.
아빠는요?
아, 뭐가?
안녕히 주무세요.
아, 그래.
할 때 마늘에 많이 찔려요, 제가.
아이고.
근데 지금은 찔리면 안 돼요. 지금은 이제 그 면역력이 약해져서 잘 안, 안, 안 낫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조심을 하는데 옛날에는요, 많이 찔렸고, 찔릴 때 또 어떤 그 약간 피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음, 음.
<laughs> 그 피, 피를 이렇게 내 몸에 나쁜 피를 밖으로 이렇게 뽑으면서 또 약간의 쾌감을 느낀다고 할까?
아, 이상해. 그거 뭐야. <laughs>
<laughs> 저게 좀 그거 안 돼요?
아, 나 그만 찍을래. 뭐야. 이거 무슨 말이에요, 그거는.
무서워. <laughs> 무서워. 피 하는 거.